주민이 직접 선정한 아이템으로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양주 리빙랩 프로젝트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쓰레기 상습 무단 투기 지역이 깨끗한 거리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최근 경기도가 도 산하 공공기관 세 곳을 고양시로 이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경기 남북 간 균형 발전을 위한 조치라고 했지만 동두천시 등 일부 경기 북부 지자체들은 불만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경기도 내의 국공립 어린이집 비중이 서울이나 인천 등 인근 수도권 지역보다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경기도 내 국공립 어린이집 비중은 전국 평균보다도 낮았습니다. 지난 팔 일 포천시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불이 났을 당시 집안에는 고양이 세 마리가 있었는데 소방당국은 고양이가 전기 스위치를 눌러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나라 시작합니다. 칠 일 오전 세 시 오십 분쯤 포천시 관인면의 한 돼지 농장에서 불이 나 약 사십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화재로 돈사 한 채가 불에 타고 돼지 스물여덟 마리가 폐사하는 등 소방서 추산 약 일억 오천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팔 일 오후 여섯 시 십칠 분쯤 포천시 소흘읍 초가팔로의 한 주택에서 화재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삼 층의 한 가구에서 불꽃 없이 연기만 발생 중인 것을 확인하고 잔화 정리를 마쳤습니다. 정확한 화재 원인은 조사 중입니다. 지난 팔 일 오후 여섯 시 십오 분쯤 포천시의 한 다세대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해 십칠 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이 불로 주민 세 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불이 났을 당시 집주인은 외출한 상태였으며 집 안에 고양이 세 마리가 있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소방당국은 집안 전기레인지에서 화재 유발 흔적을 발견해 고양이가 스위치를 눌러 불이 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소방 관계자는 고양이 등의 반려동물을 키울 경우 외출 시 전기레인지 등의 콘센트를 반드시 뽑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주민이 직접 선정한 아이템으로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양주 리빙랩 프로젝트, 올해 초에 시작됐는데요. 속속 성과를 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쓰레기 무단투기 상습 지역이 깨끗한 거리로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김소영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양주시 백석읍의 한 빌라입니다. 지어진 지 이십여 년이 지나면서 노후화된 건물 주변은 쓰레기 무단투기 상습 지역이었습니다. 종량제 봉투를 쓰지 않은 쓰레기와 오래된 가구 가전까지 버리는 공용 쓰레기장이 된 것입니다. 결국 고민 끝에 이유화 반장이 앞장섰습니다. 쓰레기 처리를 위해 주민들을 모았고 지난 오월 양주시 리빙랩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다만 그 해결하는 방법이라든가 과정상에서 이제 추진 방법에 대해서 조금 미숙하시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 실질적으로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저희 공단이랑 시랑 같이 이제 코디라고 하죠. 그래서 협조를 해서 시민분들의 어떤 아이디어를 실행화할 수 있는 방안을 같이 수립을 하고 고민을 하고 그렇게 이행을 하면서.
주민들이 선택한 주제는 클린하우스 만들기, 빌라 주변 무단 투기를 줄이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주민 참여가 쉽지 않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커뮤니티를 만들어 환경 가꾸기에 나섰습니다.
깨끗하기 위해서. 지금 시래기 갖다 버리러 갔는데 그 안에만 그냥 지저분하지 그 안에만 쓸면 되거든. 그 지금은 바깥에 주변이 아주 깨끗하잖아요. 너무 좋아. 그냥 주민들이 다 찬성해 주시고 협조해 주셔서 어려운 점은 별로 없어요. 많이 협조해 주셨지.
그 결과 상습 무단투기 지역에는 깨끗한 분리수거함이 들어섰고 명예 환경감시단도 생겼습니다. 분리수거를 해본 적 없는 주민들을 대상으로 교육도 진행하고 쓰레기 버리는 시간도 정했습니다. 주민들이 문제를 지적하고 스스로 해결하는 리빙랩 프로젝트. 쓰레기 동네라는 오명을 벗고 오고 싶은 깨끗한 동네로 바뀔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소영입니다.
최근 경기도가 도 산하 공공기관 세 곳을 고양시로 이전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경기 남북 간의 균형 발전을 위한 조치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동두천시 등 일부 경기 북부 지자체들이 불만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세 곳을 고양시에 몰아준 데에 대한 반발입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경기문화재단과 경기관광공사, 경기도 평생교육진흥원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고양시로 이전합니다. 경기도의 문화와 관광, 교육을 담당하는 대표 기관들이 한 곳에 모이는 겁니다. 기관들이 계획대로 이전하면 경기도 산하 공공기관 스물여섯 곳 중 스물한 곳은 경기 남부에, 나머지 다섯 곳은 경기 북부에 위치하게 됩니다.
이 지금 경기도 남부 지역에 집중된 도 공공기관들을 북부 지역으로 이전해서 약간의 균형을 회복하는 것도 정말로 상징적 조치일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도 도움이 되는.
고양시는 연말 선물을 받아든 듯 기대감에 차 있습니다.
경기 서북부 지역에 그동안 문화 인프라가 없었는데 이것을 통해서 많은 그 계획들이 실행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공공기관 유치에 공들였던 다른 지자체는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동두천시는 반환 예정인 미이사단 캠프 모빌 부지 내에 경기문화재단 북부사무소를 유치하기 위해 문화재단 측과 수차례 협의했습니다. 문화재단 역시 긍정적인 입장을 보인 것으로 알려졌지만 경기도가 고양시의 손을 들어준 격이 됐습니다.
문화재단 유치를 갖다 이쪽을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도 저희 계획에 대해서는 차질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죠. 두 대 반환을 하게 되면은 그쪽으로 이제 거의 유치하는 것 쪽으로.
파주시는 시장이 성명서를 발표하는 등 보다 강경한 대응을 했습니다. 최종환 파주시장은 세계 공공기관이 한 곳으로 이전해 경기 북부 균형 발전이라는 취지가 반감됐다며 경기관광공사의 경우 파주가 최적의 이전지라고 밝혔습니다. 동두천시와 파주시 모두 공공기관 이전을 재검토해달라고 경기도에 건의할 계획입니다. 같은 주장이 경기도민 청원란에도 올라왔는데 구 일 기준 오백구십일 명이 청원글에 동의했습니다. 경기도는 세 개 기관의 고양시 이전은 확정된 것이라며 번복은 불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남부에 집중된 공공기관을 북부로 이전하는 안은 계속 검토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포천시 어린이 급식관리 지원센터에서 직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영양사 면허증이나 위생사 면허증, 식품기사 자격증 소지자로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 집단급식소의 위생, 영양을 지원하게 됩니다. 접수는 오는 십삼 일까지이며 포천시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통해 가능합니다. 양주시가 오는 십사 일과 십오 일 이틀 동안 경기 섬유종합지원센터에서 반려동물 문화교실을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반려동물 소유자가 지켜야 할 에티켓인 페티켓과 질병과 영양, 행동 전문가의 강좌가 진행되는데요. 양주시 관계자는 반려동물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양주시에 성숙한 반려동물 문화가 정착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양주시는 지난 오 일 공무원과 장애인 단체 회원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인식 개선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주차구역 위반 시 과태료 등을 안내하는 현수막 등을 들고 거리 행진을 했는데요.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에는 주차 가능 표지가 부착된 차량에 보행상 장애가 있는 장애인이 탑승한 경우에만 주차할 수 있습니다. 경기도 내 국공립 어린이집의 비중이 서울이나 인천 등 인근 수도권 지역보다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구일 경기도는 도내 국공립 어린이집 비중은 육 점 사 퍼센트로 서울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인천 구 점 사 퍼센트에 비해 낮다고 밝혔습니다. 국공립 어린이집 비중은 전국 평균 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시군별 어린이집 비중을 보면 연천과 과천, 양평 등은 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높지만 의정부는 이 점 구 퍼센트, 여주는 일 점 사 퍼센트 등으로 낮았습니다. 도 관계자는 지역 간 보육시설 격차를 완화하는 방안에 대한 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 내 오 세 이하 영유아 팔십육 퍼센트가 어린이집과 유치원 등 보육시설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기도가 공개한 지난해 보육 통계를 보면 오 세 이하 영유아 육십칠만 칠천여 명 가운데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재학 중인 영유아는 전체의 팔십육 퍼센트인 오십팔만 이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십 년 육십구 점 팔 퍼센트에 비해 십육 점 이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시군별로는 안성시가 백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하남시가 육십칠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시민이 직접 정책을 논의하고 함께 해법을 찾는 제일 회 경기도민 정책축제가 지난 육 일 수원에서 열렸습니다. 무려 열여섯 개의 주제를 놓고 토론회 장이 펼쳐졌는데요. 한선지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경기도민 정책축제는 말 그대로 시민이 직접 정책을 제안하고 만들어가는 자리로 구성됐습니다. 얘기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주제를 정해 관심 있는 사람 누구든 목소리를 냈습니다. 경기도의 핵심 정책인 기본소득과 더불어 청년 정책, 기후대책까지 무려 열여섯 개 분야가 테이블 위에 올랐습니다. 정책 수혜자, 그러니까 실제 그 제도를 받을 사람이나 담당 공무원 등 오백여 명이 열띤 토론을 펼쳤고 현장에서 나온 의견들은 실현 가능성을 살펴 도정에 반영될 계획입니다.
경기도의 여러 가지 문제, 여러 가지 정책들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들이 되게 많았는데 이런 자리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자리로 열리게 돼서 너무 좋았고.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할 수 있고 저의 목소리로 담은 이제 정책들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에 조금 더 흥미로웠고요.
여러 사람이 모여 깊이 의논하고 결정하는 숙의민주주의. 경기도는 이번 축제를 그 실현의 장으로 발전시켜 정치 참여의 소통 창구를 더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공동체 구성원 스스로가 나서는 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경기도민이 경기도의 주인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일선에서 열심히 활동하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응원합니다.
딱딱한 정책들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마련된 행사도 여러 형태로 진행됐습니다. 수원과 화성, 안산 등 도내 시군 주요 정책을 한 번에 둘러볼 수 있는 체험 부스와 톡톡 튀는 정책 아이디어를 뽑는 공모전 등 다채롭게 이루어졌습니다. 경기도민 정책축제는 칠 일까지 계속되며 종합 의견을 나누는 폐막식 행사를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경기주티비 한선지입니다.
경기도와 미 팔 군 사령부가 구일 한미협력협의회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한미협력협의회는 도내 미군 관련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지난 이천이 년 경기도와 주한미군이 결성한 협의체입니다. 도와 미 팔 군은 이번 양해각서 체결을 통해 협의회 의장을 기존 부지사와 미 이사단장에서 도지사와 미 팔 군 사령관급으로 격상했습니다. 또 연 일 회 본회의와 실무회의를 개최하는 등 상호 협력을 더 강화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경기도 소방재난본부가 밀폐 용기에 든 물질을 압력을 이용해 뿜어내는 에어로졸 제품 사용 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헤어스프레이나 모기 퇴치제, 엘피지 소형 용기 등이 해당되는데요. 소방재난본부는 구일 최근 삼 년간 경기도 내 에어로졸 관련 화재는 총 열네 건이며 사망자 한 명과 부상자 열 명 등 총 열한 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에어로졸 제품을 분사했을 경우 라이터 등의 점화원 사용을 금지해야 합니다. 경기도가 환경부 주관 배출업소 환경관리 실태평가에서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전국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와 이백이십팔 개 시군구를 대상으로 실시된 이번 평가에서 경기도는 검사율과 적발률 등 모든 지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 또 김포시는 서울 강남, 송파와 함께 환경부 표창을 받았는데요. 경기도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평가 사업장이 위치하고 있지만 높은 점수를 받았다며 앞으로도 합동점검을 통해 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날씨 정보 전해드립니다. 화요일엔 오전 기온 이 도, 낮 기온은 십 도로 비교적 포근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주간 날씨 보시죠. 수요일까지는 영상권의 날씨가 전망되는 가운데 수요일 오전까지는 비 소식이 있고요. 오후부터는 그치겠습니다. 이후 토요일에는 한 차례 눈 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생활지수입니다. 난방은 낮에도 충분하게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헬로티비 뉴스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